5, 5, 6, 7, 8, 나, 나나나, 나나나나나나.
아, 죽이죠. 와.
이 노래.
아, 아니 어머니가 아까 약간 그 지금 춤사위가 닮 닮았네요.
아, 진짜.
있네요. 제- 제대로 그죠? 제대로 나오죠. 아니, 그리고 또 아니, 군조 씨는 뭐 약간 세대가 그 세대죠.
저는 뭐 예. 그 세대고 좋아하는 노래 너무 많지만 이 노래가 베스트가 아니었나.
예. 예. 네.
아무래도 뭐 빠라바빠빠빠 빠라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빠빠빠
90년대 최고의 댄스곡이다 하는 곡. 감사합니다. 아, 또 이렇게.
와우와우와우 나나나나
아.
아직 안 끝난
그만해요. 그만하세요.
아유, 참.
안무도 다 알아요 저는.
이 노래가 레전드입니다.
그래도 아 이렇게 좀 해주시니 또 너무 감사한데 그 당시 저는 이 노래가 망해라 망해라 한 곡이거든요.
네. 왜요? 너무 좋았어요.
근데 대박 났어요.
아 발라드 하다가 우리 그때 당시 대표님한테 게임에 넘어가서 야 우리 그 콘서트 레파토리 하나 정도 좀 센 거 있어야 된다 해서 넘어가서 하긴 했으나 내심 이제 발라드 가수잖아요. 그래서 이 노래 되지 마라 되지 마라 했는데 이 머리라. <laughs> 그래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이렇게 염색도 한번 해보고 근데 다시 예, 이런 스타일이 또 힙해졌다고 하니까 너무 놀랐고요. 아니 지금 우리의 메인 보컬이시죠?
네네네.
어우, 여러분 그 소리 그죠? 와 새소리라고 하죠 새소리. 그 판소리 하시는 분들에게만 나온다는 그 있죠.
네, 팝송이 좀 있어요. 네. 네.
와 그 새소리가 이 스피커 통해서 쫙 뻗어나오는데 너무 멋지더라고요.
네.
자 우리 선혜 씨가 좋아하던 90년대 최고 댄스곡.
저는 아무래도 좀 여자 보컬 좋다 보니까 다 아실 것 같은데 다 돌려놔 너를 만나기 전에 내 모습으로 추억으로 돌리기엔 내 상처가 너무 커.
아 그렇겠죠. 예. 예.
네.
오!
제가 좋아하는 노래입니다.
어 소름. 어 소름이다. 어, 저 소름이 나는 보이스가 있네요, 여러분. 어, 좀 이거 다, 다 긁고 있어 지금 여기 막.
감사합니다.
아 멋진.
감사합니다.
약간 락도 하신 것 같아요.
네, 저 원래 처음 음악을 했던 게 이제 밴드 통해서 저는 락 보컬이었어요.
어. 아 진짜 어쩐지 와 멋지다.
네네. 네.
자 또 기대되는 한 사람 있습니다. 아빠 쪽에 계실 때 나왔던 음악일 거 아니에요?
99년생.
그렇죠, 그렇죠.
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90년대 이 음악 진짜 나 너무 좋아한다.
대부분 몰랐는데 제가 유일하게 알던 곡이 있었어요.
예, 예. 어, 예, 예.
진짜 너무 좋아하던 노래였는데 제가 그거를
어.
춤으로 보여주세요, 그럼.
아 춤으로
예.
춤.
알겠습니다.
저희가 즉석 반주를 어, 예.
제가 음원을 가져왔거든요.
예,
아 그래요?
음원을 재생시키면은 이제 군조 형이 비트를 주실 거예요.
예, 예. 아.
그러면은 듣고 아시겠으면은 한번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. 자 스타트.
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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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, 둥, 뚜, 둥, 뚜, 둥, 둥,
오. 난 지금 무엇을 찾으려고 애를 쓰는가 난 지금 무엇을 주지 않고 흘러가는가
둥.
예.
내려가는 줄 알았어.
어.
저, 저기까지 미끄러졌어요. 예, 무대가 너무 좋아가지고.
어. 어. 노래 안 해도 그러면 그, 그 춤으로도 뭔지 뭔지 정확히 알겠죠 우리가.
네.